네, 안녕하세요. 네, 제가 손 뭐야? 제가 시내 후기로 오늘 찍을 거예요. 네, 시내, <laughs> 시내랑, 음, 몰라요. 시내 후기는 처음인데, 아, 처음은 아닌가? 아무튼 예전 핸드폰으로 많이 했, 했을걸요? 암, 아무튼, <laughs> 아무튼 찍어보도록 할게요. 네, 먼저 다이소에서 이 저희 고양이 간식을 샀어요. 연어류라고 고양이 간식으로 샀어요. 원산지가 한국이라 해서 안심하고 <laughs> 샀고요. 저희 나라여서. 네, 이거 하고 그 다음은 또 다이소에서 산 커피 스틱 팔십 개입이 들어있다고 하고, 예전에도 살려고 했는데 그냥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안 샀다가 방송하실 때 이런 거 좀 쓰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궁금해서 사봤고요. 그 다음은 다이소에서 착풀. 근데 이제부터 문구점으로 들어갑니다. 네, 먼저 젤리몬스터. 이거는 파랑색이고요. 말랑말랑. 네, 이거 하고 또 젤리몬스터 보라색. 또 얘는 젤리 괴물. 제가 저번에 이거 연두색 문구점 후기 때 했었는데 좀 너무 좋아서, 얘는 근데 좀 만져서 기포가 생겼어요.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하나 더 샀고요. 그리고 액체 괴물 우유. <laughs> 아, 이건 마블링이 없어요. 근데 대신 연두색. 저번엔 형광 노란색이었죠. 네, 마지막으로 대망 노, 레몬 젤리 괴물을 아이스 마카롱님이 이거를 좀 후기 영상 올리셨더라고요. 근데 제가 문구점에 원래 이런 거 안 팔았는데 가보니까 파는 거예요. 아, 그래서 사게 되었고요. 네, 천 원이고요. 아, 죄송합니다. 왕국? 여기 중국인데 저희 아빠가 지금 중국에 출장을 갔어요. 괴물. 그래서 근데 다른 건 다 안 보여드려도, 죄송합니다. 다른 건 다 안 보여드려도 이 레몬 젤리 괴물은 보여드리고 싶어서. 근데 얘도 제가 많이 만져서 기포가 생겼어요. 마블링이 있더라고요. 여기선 안 보이겠지만 기포가 있어서. 근데 실제로 봐도 기포가 있어도 마블링이 보이거든요. 아, 근데 진짜 마블링이 안 보여. 짜증나. 어? 안 보여요? 보이잖아요.
근데 짜증나게 여기가 약간 깨졌어요. 제가 이렇게 여기 딱 넣고 막 이렇게 하면은 막 이렇게 이런 모양 될까 봐 해봤는데 이게 깨졌더라고요. 어느 순간. 그래서 짜증나요. 저 때문이지만. 마블링 진짜 안 보이세요? 랩 잘 되고요. 얘는 천 원에 구매했어요. 아까는 다 오백 원 젤리몬스터랑 액체 괴물은. 그리고 착풀 천 원, 커피 스틱 천 원, 고양이 그거 천 원. 이렇게 이렇게. 이렇게. 됐어요. 레몬. <laughs> 네, 이렇게 시내 후기를 찍어봤습니다. 네. 네, 여기까지 시내 후기였고요. 네, 여기까지 시내 후기였습니다. <laughs> 바이바이. 왜 두 번 말하지?